아, 내가 원래는 코엑스 오면은 항상 저 하동관 항상 먹는데, 사실 하동관 먹으려고 생각을 굳혔는데 지나가다가 여기 꽂혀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이게 슈퍼 듀퍼 버거거든요. 이름이 일단 멀리서 봤을 때 Life is super, super duper burger, 그리고 뭐 From San Francisco and the super juicy burger라고 여기 이렇게 나오는 게 멀리서 눈에 딱 띄어가지고 꽂혀가지고 왔고, 이거 <laughs> 먹어봐야 돼. 이런 거 먹어봐야겠다. 씨, 맛있겠다. 씨. 그래서 바로 주문하고 들어가겠습니다. 해장 식사 메뉴를 한번 쭉 봤는데 그 트러플 버거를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이게 막 사실 bake egg on burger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좀 시그니처 같긴 한데, 이거보다는 지금 이게 저는 이 juicy한 걸 먹어보고 싶어요. 트러플 버거를 먹어볼게요. 거기다가 garlic fries로 가고 애플 코울슬로? 제가 코울슬로 좋아하는데, 아, 근데 garlic fries 먹어야 될 것 같아. 그죠? 요거는 밀크쉐이크로 조져볼게요. 제가 다이어트 같은 거 이렇게나 줘버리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회복을 위해서 무조건 많이 먹어. 뭐야, 이거 super stick은 뭐지? Super stick 뭔지 모르겠는데 super stick 해볼게요. 이거 하고 이거 밀크쉐이크. 예. 아, 이거 애플 코울슬로 궁금한데? 애플 코울슬로 해볼게요. 이렇게 요렇게럼 한번. 아, garlic fries 맛이 이거 무조건 맛있는 데인데. <gasps> 왔다. 21,000원. 그래도 하동관은 30,000원이기 때문에 애플 코울슬로. 아, 이렇게 생긴 거야? 사과. 오, 괜찮다, 이거. 애플이랑. 오, 이거 괜찮아. 잘 선택한 듯? 이거 garlic fried도 근데 맛있어 보이는데? 이거는 딴 데 가서 좀 먹어볼 수 있는 맛이잖아, 그치? 이렇게 해서 주문으로 나왔고, 핸드폰으로 연락 준다고 합니다. 들어가 볼게요. 여기 안에 되게 좀 futuristic하게 돼 있고, 영어 써서 죄송합니다. Futuristic하다는 게 여기가 굉장히 또 영화에 나오는 것처럼 생겼어. 제가 여기 juicy 버거라고 돼 있는, juicy 버거라고 돼 있어서 그거 보고 완전 홀려가지고 들어왔고, 이런 분위기입니다. 괜찮다. 나왔대요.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이제 뭐 이런 것들 받을 수 있는 것 같고, 여기서 네, 감사합니다. 포크 하나 챙겼고, 이게 아마 많이 필요할 것 같아. 케찹이 필요할지 모르겠는데 케찹 이 정도만 하고 yummy yummy 해보겠습니다. Life is super, super duper burger. 그게 진짜 juicy한 건지 이거부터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먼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거 근데 되게, 아니 사진은 엄청 두껍지 않았나? 이게 맞아요 이거? 이렇게 이 정도 패티가 들어있는 건가? 한번 먹어볼게요. 샌프란시스코에서 이렇게 팔라고 가르쳤는지 모르겠는데 엄청 얇네? 맛은 있다. 근데 솔직히 제가 햄버거 육즙에 진심이거든요. 그 가로수길에 있는 브루클린 버거 그 기본 그걸 진짜 좋아해요. 근데 그거만한 건 아니다. 근데 뭐 훌륭합니다. 트러플 오일이 살아있네. 밀크쉐이크 한번 검증해 보겠습니다. 훌륭하다. 이 정도면 훌륭해요. 훌륭하다. 바닐라 맛이 확 올라오네. 여기 뭐 이벤트 중이라고 스틱인가? 뭐 꺼내볼게요. 아, 치즈 스틱 같은 거구나. 오, 요거 요렇게 생겼고 뜨끈뜨끈한 치즈가 안에 들어있는 것 같아요. 지금 한번 먹어볼게요. 와, 치즈 많이 들었다. 단짠이 다 들어있는데? 맛있다. 맛있다. 합격. 오시면 이거 스틱 무조건 드세요. 진짜 맛있다.
노래 좋네. 데프트 펑크 같다. 그 데프트 펑크 1, 2집 때 약간 이런 느낌 무드였거든요. 그 뮤직비디오 있는 거 알죠? 어우, 코울슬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게 코울슬로가 왜 맛있냐면 보면 이게 사과랑 양상추랑 근데 이게 좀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게 요거 있잖아요. 예. 요거 샐러리가 들어있어. 근데 제가 샐러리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사각사각 하는 거 들리죠? 아, 이 조합이 미쳤다. 이거 진짜 맛있다. 이것도 무조건 드세요. 아, 여기 괜찮네. 파이브 가이즈도 제가 미국에서 워낙 많이 먹어가지고 이게 기대를 안 하고 먹었거든요. 근데 뭐 그냥 그대로더라고요. 근데 거기는 이렇게 막 메뉴 구성이 되게 좋다기보단 햄버거에 모든 걸 때려 넣을 수 있는 옵션이 있고 그 옵션이 다 공짜잖아요. 그런 게 이제 매력인 거고, 여기는 이 구성이 좋아요. 이것도 졸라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고, 이 치즈 스틱 10점 중에 한 8.5점 이상 줄 것 같아. 8.7점 정도? 근데 이게 당연히 이게 프랜차이즈이기 때문에 치즈 자체가 질이 엄청 좋진 않거든요. 근데 그 단짠의 그 정도가 아주 퍼펙트하고, 이 애플 코울슬로는 풀떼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 진짜 환장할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아, 풀떼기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거는 진짜 강추입니다. 한번 먹어볼 만하다. 딴 데 가서 못 먹어본 종류의 샐러드입니다. 이거를 개발하신 분을 맘 먹고 개발하신 것 같은데? 진짜 맛있다. 이런 종류의 샐러드를 처음 먹어봤기 때문에 창의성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제가 볼 때는 10점 중에, 이건 한 9점, 제가 한 9.4점 주고 싶습니다. 9.4점. 진짜로. 제가 9점 이상 주는 경우가 진짜 없는데, 이건 진짜 상상 이상인데? 제가 garlic fries랑 이거랑 고민하다가 이거 골랐잖아요. 아, 이거 무조건입니다. 이거 무조건. 그리고 아주 훌륭하다. 이거 쉐이크는 중요한 점이 이 단맛의 정도와 그리고 이 바닐라 향, 그리고 이 적당한 점도 잘 마셔. 이게 너무 딱딱해도 안 되고 너무 물러도 안 되는 거 알죠? 진짜 퍼펙트해. 내가 볼 때 이 진짜 상태가 좋은 것 같아.
너무 달아도 먹기 힘들잖아요. 알죠? 너무 싱거우면 맛없고. 그리고 그 바닐라 향이 좀 약하면, 그러니까 맥도날드가 그 바닐라 향 빼고는 다 완벽하거든. 근데 바닐라 향이 좀 약해서 저는 초코를 먹어요. 초코 쉐이크를 먹어요. 초코 쉐이크는 딱 그 향까지 딱 완벽해지니까. 근데 이거는 바닐라 향까지 좋다. 아, 훌륭합니다. 나 햄버거, 중요한 건 햄버거인데, 햄버거는 딱 보면, 딱 봐도 패티가 이게 뭐야, 그죠? 딱 봐도 약간 좀 부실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기대했던 거는 사실 그 브루클린 버거를 비교할 수가 없는 게, 이거는 프랜차이즈잖아. 브루클린 버거는 수제 버거 중에서도 좀 상위 클래스 있는 애고, 물론 고든 램지까지는 아니고, 고든 램지는 이제 하이엔드라고 볼 수 있고, 중간에서 이제 약간 조금 돈 좀 주고 먹는 수제 버거 중에서 저는 브루클린 버거 제일 좋아하는데, 이거는 그것만, 그러니까 이 육즙을 생각을 하면, 근데 밖에서 제가 보고 들어온 거는 버거, super duper juicy burger라고 되어 있어서 저는 그거 보고 온 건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 이 육즙을 보고 들어오신 거면 조금 너무 과한 기대를 하시는 거고, 근데 맛의 밸런스랑 이 트러플과 이 고기의 밸런스는 진짜 환상적이에요. 딱 먹으면 그러니까 침이 확 돌아. 이게 이 뭐야, 이 맛의 이 놀라움, 이게 딱 안 먹어보다 먹어봐. 일단 먹어봐. 트러플 버거. 저 이거는 사실 이 패티를 두 장으로 할 수 있으면 다음엔 두 장으로 먹겠어요. 근데 진짜 맛있어. 너무 안 느끼하고 그 담백한 그 고소함이 싹 퍼지면서 그 트러플 향과 이 육향이 진짜 완벽한 조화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여기는 음식의 밸런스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기본적인 음식 세트들도 다 맛이 있어. 그러니까 이게 그냥 대충 끼워 넣은 그런 사이드 메뉴가 아니라 다 고민하고 충분히 이렇게 하면 무조건 맛있다라고 확신하고 내는 음식들인 것 같아요. 여기 다 또 올 것 같은데? 여기 무조건 또 옵니다. 여기 진짜 맛있다. 그리고 햄버거 이거 말고 다른 거 먹어볼게요, 다음에. 여러분, 업주 여러분, 광고 받습니다. <laughs> 제가 맛있게 먹는 거 하나는 기가 막히기 때문에 많이 사랑해 주시고, 제가 아직 좀 학고지만 그래도 충분히 제가 진짜 기가 막히게 맛있게 먹고 칭찬하는 거 잘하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슈퍼듀퍼 저는 뭐 광고 받고 하는 거 아닙니다. 근데 진짜 맛있어서 하는 거고 진짜 추천하니까 꼭 와서 먹어보세요. 행복하다. 노래도 좋아. 그러니까 이게 사람이 행복할 때는 이 오감이 이제 만족될 때 특별히 더 행복하잖아요. 음식하고 이 듣는 거하고 여기 환경도 되게 좋아요. 그리고 여기 되게 이국적이야. 딱 들어오면 한국 안 같아. 진짜 샌프란시스코 같아. 샌프란시스코. 여기 딱 보면 Super duper the perfect burger from San Francisco 되어 있죠. 저는 진짜 거짓말 못합니다. 진짜 맛있어요. 너무 솔직해가지고 칼인 사람인데 진짜 맛있고 무조건 강추고 저기 또 올 겁니다. 이게 뭐 어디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코엑스고요. 코엑스에 있는 슈퍼 duper 버거. 좀 다시 얘기하지만 음식은 간이에요, 간. 진짜 아무튼 간이 진짜 다 perfect해. 짜지도 않고, 그러니까 소금 간, 설탕 간이 perfect해 진짜. 칭찬해 슈퍼 duper. 스틱 진짜 맛있다. 전 풀떼기를 좋아해서 샐러드 먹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샐러드 별로인 사람들도 이런 맛을 한번 경험해보는 거는 진짜 강추입니다. 한 두세 명이서 시켜서 나눠 먹으면 건강에 좋잖아요, 이게. 뭐 햄버거만 좀 남았거든요. 햄버거 finish 하겠습니다. 제 생각엔 여기 bun도 되게 맛있어. 베이컨 egg 햄버거인가? 뭐 그게 signature인 것 같은데 막 너무 잡다한 거 들어간 거 싫어서 이거 시켰는데 잘 시켰죠. 진짜 느끼하고 이 풍부한 그 기름의 감칠맛을 좀 느껴보고 싶다 하면 강추입니다. 배고플 때 와서 먹으면 진짜 호로록. 끝. 끝. 진짜 대만족인데? 이렇게 마실 수 있다고? 그렇다고 제가 그렇게 많이 배고팠던 것도 아니거든요. 다 먹었고 가볼게요. 여기까지 다 먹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은 필요 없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 해주실 거죠? 정상킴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